등비급수의 이제 활용이야, 본격적으로. 근데 이제 좌표가 먼저 나오고 그다음에 뭐 길이도 나오고 넓이도 나오고 되게 여러 가지 형태가 나와. 일단 좌표로 나오는 걸 봐보자. 일단 오피원의 길이가 일이래. 이건 문제에서 알려준 거야. 그리고 얘네들이 삼십 도가 되게 이렇게 지그재그로 꺾여서 올라가. 그리고 그 다음 길이 피원, 피투는 이분의 일이래. 그 다음은 사분의 일. 계속 이렇게 등비수열로 계속 계속 줄어들어. 그랬을 때 우리가 얘네들이 점 피엔이 한없이 가까워지는 거야. 한없이가 바로 급수야. 그러면 가까워지는 점을 찾아줘야 되는 거니까 일단은 얘는 x좌표, y좌표 따로 봐야 돼. 근데 이제 x좌표를 보게 되면은 어떻게 봐줘야 되는 거냐면 첫 번째 x좌표가 얘야. 피원의 x좌표. 그치? 그런데 여기가 일이니까 이 대 일 대 루트 삼 이렇게 나와. 그래서 여기는 이분의 일이고 여기가 이분의 루트 삼이야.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도 수선의 발을 내려. 그럼 또 여기가 이분의 일이잖아. 그럼 이거의 반인 얘는 사분의 일이고 얘는 사분의 루트 삼이야. 그냥 계속 이런 식으로 나갈 거야. 근데 이제 x좌표, 첫 번째 x좌표 봐보자. 이 x좌표는 당연히 뭐가 돼? 이분의 루트 삼이 돼. 그래서 x좌표 처음에 이분의 루트 삼이야. 근데 그 다음 x좌표는 봐봐. 얘가 오른쪽으로, 얘는 오른쪽으로 가서 플러스야. 근데 얘는 다시 그 좌표에서 왼쪽으로 가잖아. 그러니까 사분의 루트 삼을 빼줘야 돼. 그 다음 x좌표가. 그래서 이게 등비 급수가 되는 거야. 그런데 또 그 다음 거. 요 길이가 사분의 파이야. 그럼 또 여기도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야. 그럼 여기는 팔분의 일이고 여기가 팔분의 루트 삼이야. 그러니까 그 다음 건 다시 또 오른쪽으로 가잖아. 방향을 잘 봐야 돼. 요 피투에서 오른쪽을 더한 게 두, 세 번째인 거야. 그러니까 더하기가 될 거라고. 더하기 얘는 팔분의 루트 삼이야. 솔직히 더 안 해도 돼. 그 다음 다시 또 빼고 더하고 왔다 갔다 할 거야. 지그재그 하면서 어디로 다가가느냐니까 이건 급수가 돼. 얘는 어디로 다가가냐면 일단 공비 보이지? 얼마가 돼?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공비야. 그래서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첫째 항으로 수렴해. 끝이야. 그러면 이제 우리가 계산해주면 이분의 삼분의 이분의 루트 삼이어서 번분수 돼서 삼분의 루트 삼으로 다가가. x좌표는. 이제 y좌표도 또 해줘야 돼. y좌표는 좀 더 쉬운 건 뭐냐면 계속 위로 올라가. y좌표는. 그치? 얘 이거. 그 다음 y좌표 여기서 또 올라가고 또 여기서 올라가고 계속 올라가. 근데 뭐야? 처음에 y좌표가 이분의 일이야. 그 다음 y좌표는 사분의 일을 더해야 돼. 그 다음은 팔분의 일을 더할 거야. 이런 식으로 갈 거야. 그래서 얘도 일 마이너스 공비 이분의 일인 거 보이지? 첫째 항도 이분의 일이야. 계산해주면 일이야. 그래서 xy 좌표가 삼분의 루트 삼, 점점점 일로 다가간다는 거야. 그래서 x 플러스 y는 둘이 그냥 더하면 끝나. 요렇게 풀어야 돼.